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물과 죄로 인해 하나님께 대하여 죽었던 저희를 구원하셔서 이 악한 세대에서 건지시고 하나님 나라로 저희를 옮겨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온전한 구원을 바라, 바라는 믿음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오십구 쪽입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아멘. 이 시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호세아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에서 삼 장까지인데 하나님께서 호세아의 가정사를 통해서 음행에 빠진 아내를 사랑하는 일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또 놀라운 일인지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이 때문에 이스라엘을 책망하시고 심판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구속하신다 하는 사실을 보여준 말씀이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사 장부터 십사 장 끝장까지 해서 호세아가 이스라엘의 죄악상을 직접적으로 고발하고 또 책망하고 경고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호소하는 부분입니다. 그 첫 번째 예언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떠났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일단 첫 번째로 호세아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타락하게 되는 첫 번째 원인은 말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릇된 길로 갔을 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신 게 아니라 선지자를 보내시되 부지런히 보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항상 말씀이 들릴 때 경청하는 자세를 갖는 게 우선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선지자의 말을 고의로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도 별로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들이 좋게 들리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들은 대부분 율법을 어긴 죄를 책망하기 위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으면 율법대로 징계를 받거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러니 누가 그 말을 달게 듣겠습니까? 진리의 말씀이니 아멘입니다 하면서 책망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마음을 돌이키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서 진리를 싫어하는 데 있지만 여기에 가장 많이 일조하는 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제사장과 선지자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어렵도록 말씀을 혼탁하게 만들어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중에 사 절 이하에서 종교 지도자들을 크게 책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고 있는 자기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그들에게 소송을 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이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신다 하는 말은 소송을 거신다는 말입니다. 소송을 건다는 것은 피고의 죄를 묻겠다는 말입니다. 무슨 죄입니까? 먼저 하나님이 제기하시는 이스라엘의 죄는 도무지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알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 진실이 없다는 말에서 진실이라는 말은 성실함 혹은 진리로 번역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합쳐서 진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마음의 진리에 대한 성실함이 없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옳은 것이 무엇인지 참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분별력과 그 옳은 것을 따라 바른 길을 가려는 마음보다 자기 정욕대로 마음대로 살아가려 하기 때문에 사람이 진리를 무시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식으로 표현하면 지혜를 멸시하고 아주 미련하게 살아가기로 고집하는 모습이 진실이 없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인애가 없다는 말은 헤세드가 없다는 말인데 헤세드는 변함없는 사랑, 인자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옆으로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진리를 떠나 살면 반드시 이기적이고 악해지는 법입니다. 자기가 우주의 중심이 되어 자기만 소중하고 다른 사람의 고통을 돌아보지 않는 상태가 바로 헤세드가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율법을 떠난 결과 그들은 인애가 전혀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란 이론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아는 지식을 말합니다. 이런 하나님께 대한 지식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때만 얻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십계명을 아무리 잘 외우고 말씀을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과의 긴밀한 사귐을 유지하지 않으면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율법을 알면서도 고의로 무시하는 이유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머리로는 하나님을 안다 하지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도 느끼지 못하고 율법을 어기는 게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도 깨닫지 못하고 미련한 마음에 잠겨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정욕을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사실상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안다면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정말로 안다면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게 인생의 제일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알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자기 마음대로 행하면서도 죄가 죄인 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범죄에 범죄를 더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여기 나와 있는 죄악의 목록들은 직접적으로 십 계명 중에서 삼 계명과 육 계명, 칠, 팔, 구 계명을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포괄적으로 말해서 이스라엘이 십 계명을 다 저버렸다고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퍼붓는 저주는 상대방에게 불행한 일을, 일이 닥치기를 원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빌어먹을 인간이다 라고 말하면 장차 거지가 되어서 빌어먹고 사는 인생이나 되라고 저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시기 때문에 이런 저주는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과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는 계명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는 계명 모두에 저촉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의 악독함, 완악함, 이 강팍함, 또 인애가 없는 이런 마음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한 사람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기 때문에 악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즉 불경건에서 불의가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서로 사랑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계명의 반대편으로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사람을 해치고 괴롭게 하는 데서 기쁨을 발견하는 마귀와도 같은 상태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가까이 하면 거룩해지지만 우상을 가까이 하면 점점 마음이 굳어져서 포악해지고 도덕적으로 갈수록 해이해지게 됩니다. 기독교의 영향력이 사라진 곳에서는 반드시 이런 죄악들이 만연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우리나라 안에서도 얼마나 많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들이 만연해 있습니까? 사람들이 돈을 쫓고 쾌락을 쫓고 권력을 쫓으면서 자기 사랑이라는 우상숭배에 깊이 빠진, 빠진 결과는 사람들이 점점 더 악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죄가 죄인지도 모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죄를 스스로 자랑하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문제는 그들이 이방 나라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계속해서 관리하시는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관점에서도 하나님께 대해 사람이 무시, 무지하다는 것이 심판받을 죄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죄가 더욱 크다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면 저주를 받기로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율법에 따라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가 무엇입니까? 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사람들의 죄악의 결과로 땅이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면 땅에 복을 주셔서 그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농작물들이 수고한 이상으로 풍성하게 열매 맺을 것이고 들짐승들이 그 땅에 번성하지 않을 것이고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그 땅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은 땅이 없으면 사람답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처음에 범죄한 아담에게 내리신 저주도 땅을 저주하여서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피조물이 고통 가운데 탄식하는 것은 사람이 범죄하기 때문입니다. 사람 때문에 만물이 고통을 당합니다. 죄악에 죄악을 더할수록 그 고통이 더욱 심해집니다.
이스라엘의 경우에 하나님은 땅이 슬퍼할 것이다. 땅이 왜 슬퍼합니까? 비가 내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거기 사는 사람뿐 아니라 들짐승이나 공중의 새까지도 쇠잔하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바다의 물고기까지도 없어질 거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모든 생명체들이 인간의 범죄들로 인해 다 소멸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하나님 아닌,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면서 그것들이 번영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쾌락이라는 신을 섬기는 사람은 그것만이 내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권력이라는 신을 섬기는 사람은 그게 없으면 내 인생이 비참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인간관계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사랑받지 못하면 인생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말합니다. 명성이나 평판이라는 신을 섬기는 사람은 인기가 떨어지면 매우 고통스러워합니다. 그 모든 꼭지점 위에 바알처럼 자리 잡은 신이 바로 돈이라는 신입니다. 사람들은 돈이라, 돈을 섬기기 위해 인생 전부를 바칩니다. 그리고 돈만 있으면 아무런 걱정거리도 없을 것이고 거의 모든 행복을 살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돈을 많이 가지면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하나님께 대해 무지한 그대로, 미련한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런 세상에 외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다 세상이 저버린 가치들이 아닙니까? 외모 지상주의와 물질 만능주의와 오직 성공만을 추구하는 이 세상이 저버린 가치들이 아닙니까? 착한 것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말하는 세상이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 인생을 완성시켜 줄 것 같은 우상들을 쫓아다니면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갖다 놓은 우상들이 결국 우리를 망하게 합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우리가 바라고 원하던 그 모든 세상에 좋던 것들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합니다. 사람이 악을 행하면 사람에게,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하나님이 멸절시키실 것입니다. 이 모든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과 사랑 안에 거하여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모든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보여주셔서 하나님을 따르고 믿는 것만이 가장 지혜로운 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이 섬기고 또 인애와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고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중에 있는 성도들, 슬픔 당한 성도들, 또 주일학교 자녀들의 믿음과 수험, 여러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